2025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서경대학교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10기 신우빈입니다.
자, 합격 소감.
정말 행복했습니다.
뭐야, 이씨, 아이씨.
수시 때 한 방에 끝낼 수 있어서 감사한 마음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합격 비결?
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연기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
입시 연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?
연기할 땐 디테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 디테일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살짝 변태 같은 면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변태가 되나?
아, 변태구나.
<laughs>
본인만의 연습 방식?
저는 연습실에서 연습하는 것도 좋지만 평상시에 그 인물로서 더 다가가려고 하고 그 인물이랑 친구하자는 마음을 가지고 고민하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본인만의 멘탈 관리 방법이 있었어요?
제가 평상시에 독서하는 것을 되게 좋아하는데요. 이렇게 독서를 통해서 얻은 <laughs> 잠시만요.
에휴, 거짓말 하려니까 씨. 감사한 사람들에게 한마디.
호엽쌤 감사합니다.
아이씨.
카타르시스 선생님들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을 믿고 잘 따라가서 입시를 훌륭하게 마쳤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